보이죠? 안 봐도. 자, 몸보신 갑니다. 닭백숙. 국물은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겠지? 어. 어느 궁에서 나온 물인데 이렇게 맛있어? 나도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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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보이는 뻑살부터. 야, 저는 이거 할 때 상당히 오래 삶습니다. 팍팍 찢어지도록. 야, 음, 음, 음. 주연은 국물이고요. 조연이 닭입니다. 닭. 와, 아, 찢었다. 와, 짠. 뭘 먹든 따라다니는 야채, The 베개 테이블. 베개에서 테이블이 나오죠. 닭백숙, 닭을 닭이 백 살일 때 먹는 숙제입니다. 뭔 소리 하는 건지 나도 잘 모르겠고요. 아모르비오. 야, 미쳤다. 파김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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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귀 모락모락하는 거 보이시죠? 뭐라고? 닭 먹고, 닭 먹고 백수 되는 닭백숙. 재밌지? 아, 와, 와, 아, 바로 이 맛이 산맛이 아닙니다. 아우, 색깔이 아주 그냥 오딱 같은 색깔이죠. 쉽잖아요, 이거 뭐. 삼계탕 재료 하나 사갖고 딱 먹으면 끝. 파김치가 있으면 말고 없으면 말고. 아니, 쏠김치로 가세요. 음.
아, 아, 원기회복 좀 하자. 원기가, 원기회복하기 하기 싫으신 분들은 투기나 쓰리기로 가세요. 아, 아, 오늘만 기다렸다 진짜. 물론 삼겹살도 좋지만 가끔 이렇게 이런 거 있죠. 치킨 닭백숙, 난 닭백숙. 못 먹어도 고야 못 먹어도. 짠. 아, 미쳤다. 이거 닭, 닭 싸잖아요 요새. 드셔보세요 한번. 야, 이건 그냥 말 안 해도 알잖아. 음, 맞죠? 와, 와, 찢었다, 찢었어. 요거는 이제 보관을 냉동으로 하시면 좋아요. 국물 남은 건. 그냥 놔뒀더니 그냥 상하더라고. 그래, 나도 기분 상했어. 어. 자, 요번에는 양파와 함께. <coughs> 와, 와, 아, 아, 황홀해. 아, 황홀해. 이 한방의 재료. 전 좀 추가했죠. 버섯 같은 거를. 집에 뒤지다 보면 뭐 남은 거 다 빡 넣어버려요. 아깝지? 음. 역시 소금은 천일염이지. 그래서 천일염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노래를 좋아하십니다. 천일 동안 힘들었었나 많이 웃고. 목 좀 볼까요? 아, 아. 아, 따.
자, 날개입니다. 날개. 전사를 찾았어라. 천사가 없으면 천오로 갑니다. 그 천호동이라는 데가 있잖아요. 응, 응, 일로와. 쓰레기는 바로 꺼리에요. 아, 먹기 귀찮으면 버려. 어, 원기가 회복되는 느낌. Oh my god. 아, 옛날에는 단 게 좋아, 단 게 좋았는데 요새는 쓴 게 좋아. 쓴 게 뭐 양약고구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사자성어 한번 쓰네. 그냥 호랑이 성어 쓰, 쓰세요, 여러분들. 어우, 힘내자. 치맥도 좋지만 백소도 좋습니다. 백소. 백숙의 소주, 백소. 내가 백소. 치킨은 다시 데피면 이거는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되잖아. 참 쉽죠? 음. 어우. 저는 맛없는 부분을 먼저 먹어요. 참 뭐, 무식한 놈인데. 야, 잘 찢어진다. 아, 나 이거 미쳤다, 미쳤어. 예, 여기다. 어우, 찢었다. 닭다리 찢었다고요. 치킨 렉, 닭다리, 닭고 삐약 삐약. 음. 와, 이거 미쳤어. 음, 노래, 노래 나온다. 노래 하나 해야 되나? 노래에 반대는, 노래를 반대는 yes래. 야, 찢었다. 이거 백숙 식당 가서 먹으면 장난, 아, 아마 이만한 닭 넣어주는 데는 그나마 양호하고, 진짜 양호한 데는 토종닭 넣어주는 데는 없을 거예요. 토종닭 장난 아니고 비싸.
음. 음, 토종닭은 토요일날 먹는 닭 아닌가요? 음. 재밌죠? 오늘도 몸보신 한번 하세요, 이거. 이게 쉽잖아요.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 뭐. 어려울 게 뭐가 있어. 어려워요. 나를 달래줘. 그만하란다, 그만해. 아, 미쳤다. 응, 국물 리필하러 가야지. 내가 끓인 리필은 공짜 아니겠습니까? 와, 멋있다.